아, 최근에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니까 소변 볼 때 아파요. 뭐 자주 마려워요. 못 눕겠어 이러시는 환자들이 꽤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방광, 그 소변을 채우고 있는 곳이 방광이잖아요. 방광에 대한 정밀 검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방광을 보실 때 질초음파를 보면 이렇게 불편한 증상이 있어서 오시는 환자들은 대부분이 소변이 이런, 그러니까 맑은 새까만 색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파요. 또 보고 싶어요. 막 이렇게 호소하세요. 그런데 방광 초음파는 단지 질로 접근해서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제 복부를 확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방광이 불편하실 때 소변은 병원에 가시면 단순 소변 검사를 하고요. 거기서 뭐 백혈구가 나온다든지 적혈구가 나온다든지 갑자기 소변에서 피가 나와요. 밤에 잠 하나도 못 잤어요. 이렇게 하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소변이 안 나온다고 그러세요. 그러면 그 물을 많이 드시게 하시고 샤워기를 좀 뿌리시면서 소변을 보시라고 시도를 해보죠. 그래서 질부 접근으로 봤을 때 방광이 이 정도 보이면 소변이 한 이십 씨씨 미만이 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음파는, 방광 초음파는 반드시 이제 복부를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질부 접근으로, 요즘에는 뭐 초음파 기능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서 줌 기능이 있어서 복부를 당겨서 가까이 카메라 줌처럼 볼 수도 있지만 그 범주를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정도 질부 접근해서 보면 초, 질, 실제로 소변량은 십이 씨씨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또 마렵다 그러세요. 방광은 소변이 한 이백 씨씨가 차야지 되거든요. 복부 초음파 소견입니다. 복부 초음파를 횡단면으로 보면 사각형이 보여요. 제가 이것을 작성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 정상 소견을 보여달라 그러세요. 사각형이 보이거든요. 사각형. 사각형. 그리고 횡, 세로로 보게 되면 어, 삐뚤어진, 그러니까 마른 모가 좀 일그러진 모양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나오는 음영이 그 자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음파에서 내 소변이 지금 얼마만큼 차 있는지 용적을 잴 수가 있어요. 지금 용적을 재는 거거든요. 그래서 횡단면으로 어, 자, 그리고 세로 단면으로 찍은 다음에 입력을 하면 초음파 기계에서 그대로 방광이 소변이 어느 정도 있는지 용적이 나와요. 한 이백 씨씨 차 있는데 도저히 못 참겠다 그래요. 그만큼 방광벽이 퇴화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이백 씨씨 차 있는데 막 눈물을 흘려요. 그냥 아, 난 이제 내 이제 도저히 못 참는다고.
근데 방광은 이백 씨씨가 차면 요의를 느끼고요. 한 사백 씨씨가 찰 때 굉장히 많이 마렵죠. 그래서 사람을 그렇게 당황하게 급하게 만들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영상은 그거보다 한 두 배 정도 찼을 때죠. 그래서 다시 횡단면으로 찍고 옆에 있는 그림은 어, 세로 단면으로 찍은 것이죠. 횡단면으로 찍었을 때 밑에 있는 것이 자궁이거든요. 사각형. 그래서 관찰할 때는 벽이 두꺼워져 있는지, 벽에 무엇이 달려 있는지, 뭐 종괴가 있는지 횡단면으로 이제 이 정도는 이제 소변이 한 사백 씨씨 정도 찼을 때죠. 그래서 이제 얼마만큼 소변이 있는지 방광 초음파에서 초음파가 이제 볼륨을 잴 수가 있거든요. 사각형 하나는 세로 단면으로 잡으면 일그러진 마름모 모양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소변은 물이기 때문에 초음파에서 까맣게 보여요. 까맣게, 새까만 색으로. 그래서 이 정도는 가로 재고 세로 재고 입력을 하면 한 사백 씨씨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렵고 배뇨통, 배뇨통 이런 것들이 자꾸 재발되는 경우에는 집에 계실 때 소변을 좀 참아보세요. 쉽게 말하면 방광이 이렇게 오그라붙어 있거든요. 오그라붙어. 늘어나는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밖에 나가셨을 때 소변을 참으면 불안하잖아요. 집에 계셨을 때 아래에 핫팩을 좀 대거나 그러면서 방광 소변을 좀 참아보세요. 그러면 그, 어, 재발되는 방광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호전 효과가 있습니다. 옆으로 봤을 때 방광은 사각형으로 보인다. 방광은 물이 고여 있기 때문에 새까만 색이다. 방광 초음파를 볼 때는 방광 내시경이 아니기 때문에 안에를 자세하게 내시경처럼 들여다볼 수는 없지만 방광벽이 두꺼워 있는지, 방광벽에 뭐 종괴 같은 것이 있는지, 뭐 방광벽이 정말 우둘두둘한지 이런 것들이 충분히 관찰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속되는 혈뇨 같은 것이 있을 때는 어, 우리가 소변을 받아서 세포학적인 검사도 또 추가로 합니다. 그래서 방광 초음파는 뭐 혈뇨가 있거나 어, 배뇨통, 재발되는 방광염 등이 있을 때는 병원에서 초음파가 의료보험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음파를 보실 때 방광 용적을 좀 늘려주는 것만 해도 재발되는 배뇨통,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려운 거, 야간요, 이런 것들에 뛰어난 개선 효과를 만들어 주십니다. 요즘에 이제 환자분들이 방광의 정상 모양은 어떻게 보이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이렇게 정상 모양을 보기를 원하세요. 또한 이제 정, 의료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어, 내가 괜찮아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는데 뭘 보고 도대체 괜찮다고 그러는지 확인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어, 인간의 어떤 기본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방광 초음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배뇨통, 잔뇨감, 야간요, 혈뇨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초음파에 대한 정, 방광에 대한 정밀한 검사는 필요합니다. 내가 소변에서 피가 나오는데 이거 암 아니에요? 이러시는데 사실 방광암의 발생 빈도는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주로 이렇게 배뇨통, 배, 소변 볼 때 통증이 있는 것 환자들은 방광암의 주증상이 아니세요. 방광암의 특징은 통증 없는 혈뇨가 특징, 특징입니다. 그래서 암에 대한 공포가 너무 많으신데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빈뇨, 잔뇨, 배뇨통이 있으실 때 병원에 가서 정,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